아, 나와요?
스트리밍 대기 중. 대기 중인데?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이지?
어, 안 나오나? 들어가자요?
어, 안 되지?
어, 안 돼요? 그러면은, 어,
되는 거.
아, 나, 나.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죠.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와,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를 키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와, 하하하. 제가 거의 사 개월 만에 라이브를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그 이번 주 토요일이 청년의 날이고 또 이제 다음 주가 추석 연휴잖아요. 그래서 그 두 날을 기념하고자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라이브에 참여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어, 이거를, 이 낮잠 쿠션을 드릴게요. 귀엽죠? 네, 감사해요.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백신은 맞으셨나요? 네, 주변에 다들 백신을 많이 맞으셨더라고요. 네, 감사해요. 네, 쿠션 너무 귀엽죠? 어, 백신 일 차 맞으셨어요? 다들 이제 이 차 맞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네, 하하하. 감사합니다. 이 차 맞고 이 차 기다, 이 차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시군요. 감사합니다. 오, 일 차를 맞으셨군요. 감사해요. 하하. 네, 그러면은 지금, 어, 저희가 청년의, 이번 주 토요일이 청년의 날이잖아요? 음. 아, 몸이 안 좋아지셨어요? 아, 그쵸. 아프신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 맞고 나셔서? 그때 푹 쉬셔야 돼요. 그래서 추석 연휴 때 다들 안전하게 쉬시면 좋겠네요. 어, 네, 자, 보자. 먼저 이번 주 토요일에 추석 연휴도 껴있긴 한데 이렇게 청년의 날이랍니다.
청년의 날 알고 계신가요? 이번에 생겼는데, 이번엔 아니고 작년에 아마 저희가 이제 진행이 됐어요. 매년 구월 셋째 주 토요일에 청년의 날이 됐고요. 이번 주, 이번 연도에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네, 구월 십팔일 토요일이 청년의 날입니다. <gasps> 너무 축하드려요. 청년, 청년의 날. 하하하. 네, 알게 돼서 제가 요즘 이번 주 청년의 날이기도 해가지고 청년 관련된 콘텐츠들을 엄청 많이 올리고 있었답니다. 네, 감사해요. 청년의 날은 그쵸, 많이들 모르셨군요. 네, 안녕하세요. 하하하. 네, 그래서 청년의 날은 청년 발전 및 청년 지원을 도모하기 위해서 청년 문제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 청년의 날이 생기게 됐답니다. 네, 청년의 날이 있었어요. 청년의 날이. 하하. 그리고 네?
청년 몇 세인지 맞춰보라 그래요. 청년 몇 세부터 몇 세까지인지.
아, 청년이 혹시 몇 세부터 몇 세까지인지 알고 계신가요? 사실 저희들은 다 마음은 청년이잖아요. <laughs> 저도 청년이겠죠? 저는, 저는 유정이라서 나이를 세진 않지만 아마 청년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오전에 청년의 날 기념으로, 어, 방송을 시청하셨군요. 청년의 날 관련해서 행사를 많이 하시는데, 청년의 날, 청년의 날에서 말하는 이 청년은 과연 몇 살부터 몇 살까지일까요? 몇 살부터 몇 살까지? 십팔 세부터? 아, 십팔 세부터? 몇 살부터 몇 살까지실까요? 삼십구 세까지. <laughs> 만 이십 세부터 만 이십오, 삼십오 세. 어, 십팔 세부터 결혼 전까지. 아, <laughs> 결혼을 이제 두고서 청년을 보시는군요. 십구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그쵸. 요새 다 마음은 청년인데, 오, 만 삼십사 세, 십팔 세부터 삼십오 세. 아, 다들 청년 이렇게 많은데, 청년의 날은 시, 청년의 날에서 말하는 청년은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청년이시죠? 네, 저도 계속 마음은 청년일 거예요. 네, 삼십사 세까지입니다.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네, 맞아요. 와, 이렇게 청년의 날이 이번 주 토요일로 다가왔는데 또 하나 중요한 바로 이 추석이 이렇게 다가왔어요. 추석 때 다들 뭐 하시나요? 이거는 질병관리청에서 이제 가져왔던 건 내용인데 저희 이제 추석 관련 방역 수칙과 이 내용들이에요. 추석 때는 이렇게 마음으로 함께하는, 저는 아마 회사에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음은 네. 하하하. 자, 이거를 <laughs> 이걸 알려드리려고 갖고 오긴 해서 가볍게 한번 같이 봐볼까요? 네, 보시면 야, 추석 때는 짧게 머물러서 모임의 수를 줄이게 되면은 열두 시간 만날 거 네 시간 만나면 어, 이 위험도가 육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만났을 때 지속적인 환기를 해주시고요. 마스크 착용을 꼭 해주시고 식사 중에 대화를 조금만 중단해주세요. 자제해주세요. 그리고 어르신들 중에서 만약에 백신을 접종 안 맞으신 분이 있다면 추석 전에 맞으시면은 더욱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추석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추석. 추석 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제 건강해져서 다시 이제 하반기를 같이 열심히 달려봐야겠죠? <laughs> 네, 여러분. <laughs> 제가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서, 네. 그쵸. 추석 동안 확진자가, 아, 그래서 조금씩 조심하고 하면은 안전하게 이제 마음으로 전하는 추석이 된다면은, 어, 조금은, 음, 네, 안전해지지 않을까요? 네. 백신 맞았나요? 저는 추석, 아, 저 백신, 백신 맞, <laughs> 저는, 저는 화이자 맞았어요. <laughs> 네, 화이자 맞았어요. 네, 근데 백신을 어, 맞아서 안전해지려고 빨리 맞았어요. 그 잔여 백신을 계속 신청한 거 있죠? 그래서 막 잔여 백신을, <laughs> 잔여 백신을 맞아버렸어요. 네, 모더나도 맞으셨군요. 네, 저도 이 차는, 이 차는 남으셨고. <laughs> 아, 그쵸. 왜냐면은 <laughs> 이런 요정한테도 그, 어, 감, 감염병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감, 감염병이 계속 진화하다 보니까 맞아서 좀 안전해져야 되지 않나. <laughs> 네, 빨리 코로나가 돼서 막 행사도 하고 같이 만나면 좋긴 할 텐데, 그쵸? 어허. 네, 아, 저도 아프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 어, 네. 아, 그쵸. 다 맞고 이제 저희 방역수칙을 잘 지킨다면 곧 안전한 날들이 오지 않을까요? 아, 코로나십구 정말 지치죠. 네, 조심조심 하셔야 돼요. 아, 제가 요즘 좀 바빴어요. 제가 요즘 매주 국무회의 통과 법령 플레이리스트 올리고 있는데 많이들 보시나요? <laughs> 그거 되게 재밌고 <laughs> 알찬 정보들이 쏙쏙쏙 많이 들어가 있답니다. 매주 올리고 있어요, 매주. 한번 봐주세요. 재밌는 국무회의 통과 법령 플레이리스트랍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 이제 다들 곧 퇴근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네. 네, 번개처럼, 아, 감사해요. 댓글도 봐주시고. 네. 퇴근하시고 이제 추석을 준비하셔야 되니까. 어, 퇴근하셨어요? 어, 세 시 퇴근하셨구나. 아, 조기 퇴근하신 분들 많으시죠? 지금 연휴가 길어서 그런가? 여기 회사, 음. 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laughs> 네. 아니, 빨리 가셔야 되는데 보고 계시니까. 아, 아니에요. 번개처럼 떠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네. <laughs> 네. 즐거운 추석 잘 보내세요. 질추, 질추. 네. 이렇게 세배를 하고 해드리고 싶은데. 요새 세배도 많이 못해서 세뱃돈도 마-, 세뱃돈 받을 일이. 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추석 이후에는 또, 어, 재밌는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 와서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뒤통수 보였다고요? 뒤통수가 동그래서 괜찮아요. 잘 보, 네, 이쁘죠? 아, 추석 설비, 추석 옷이요? 저 원래는 여기 그 액세서리가 있긴 했었는데. 아, 아니요, 머리, 머리 무겁지 않아요. 머리는 안 무겁고. 아, 네. 아, 올림픽이랑 패럴림픽 계속 다 봤죠. 너무 재밌었죠. 네. 그러면은 <laughs> 여러분, 즐거운 추석 많이 많이 보내세요. 제가 이렇게 뜻깊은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laughs> 라이브 방송을 켰고요. 어, 지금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다음 주 금요일 날 이 쿠션을 받으실 분들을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아주 말랑말랑해서 정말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어, 건강하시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제가 또, 어, 종종 자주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네, 또 만나요.
뒤로 조금만.
네. 네, 아, 근데 이거 제가 혼자 못 가서 이거 <laughs> 네, 저희는 제가 혼자 못 가서 상원이 끄 여기 X, 여기 X를 눌러주세요.
화면에 들어오게.
네, 안녕.